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우리나라는 긴 농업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지역의 기후나 토양, 강수량이나 해발고도와 같은 환경적 요인과 재배하는 작물의 종류, 지역의 문화 등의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시간이 지나면서 농업기술과 다양한 농법, 농약과 농자재들이 개발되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친환경, 유기농업을 추구하는 농업인들이 증가하고 이에 따라 천연 비료를 활용하여 농사를 짓는 방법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밭작물에 가장 많이 사용 가능한 천연 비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스마트하게, 스마트한농부. 첫 번째로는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에는 곰팡이와 해충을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특히 잎사귀를 갉아먹는 벌레나 작은 해충을 퇴치하는 데 유용한데요. 작물에 주로 발생하는 진딧물, 나방류 등을 막는 데 효과가 있으며 뿌리의 부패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어 뿌리가 손상된 부분에 계피가루를 직접 뿌려주면 병균의 침투를 막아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물 일 리터에 계피가루를 두 스푼 정도 넣어 잘 섞어준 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물에 충분히 우러나올 수 있도록 해주고 곰팡이가 자주 발생하는 곳이나 해충 피해가 있는 곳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계피가루는 천연 성분으로 화학약품 대신 사용하기 좋은 재료이지만 너무 많이 사용하면 식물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닷물입니다. 바닷물은 천연 미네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작물이 필요로 하는 미네랄을 보충해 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바닷물은 염분이 많기 때문에 희석하여 사용하고 주의사항을 잘 지켜야 합니다. 바닷물에 포함된 염분이 토양에 축적되면 작물에 해로울 수 있으며 바닷물을 처음 사용할 때는 몇 포기에만 시험적으로 살포하여 작물의 반응을 관찰하면서 적정량을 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바닷물을 바로 사용하는 것은 염분 농도가 높아 오히려 피해를 줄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배로 물을 희석하여 사용하고 작물을 심은 초기나 작물의 생장기에도 바닷물을 희석해 주시면 토양에 미네랄을 보충시켜 건강한 작물 재배에 도움이 됩니다. 바닷물이 없을 때는 천일염을 사용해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이는 일반 소금이 아닌 꼭 천일염을 사용해 주셔야 하며 물 이십 리터에 천일염 십 그램을 희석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물의 잎에 염분이 닿게 되면 삼투압에 의해 수분을 빼앗아가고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작물의 잎이 타거나 손상될 수 있어 희석액을 작물의 잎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보다 더 안전한 사용을 위해서 바닷물이나 천일염을 희석한 희석액을 작물의 잎이 아닌 토양에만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용 미생물 이엠입니다. 이엠은 자연에서 얻은 다양한 미생물을 혼합한 것으로 이 미생물들은 서로 공생하며 작물의 건강과 토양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엠을 아이스팩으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 쉽게 구할 수 있고 일반 화학 성분의 아이스팩과 다르게 다양한 목적으로 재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엠 발효액이 사백 배로 희석되어 있는 이 아이스팩을 화분에 줄 경우 세 배로 희석하여 영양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엠은 해로운 중금속의 이온화를 방지하고 악취 제거 효과도 있어 사용하고 남은 용액을 하수구에 부어주게 되면 악취 제거 효과와 하천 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달걀 껍데기입니다. 달걀 껍데기에는 칼슘이 풍부하고 다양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토양의 산도를 조절하는 역할은 물론 성장기 작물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 줄 수 있어 작물이 튼튼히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배추가 결과하는 시기에 주시면 좋은데요. 달걀 껍데기를 잘게 부셔서 배추밭에 골고루 뿌려주거나 물에 담궈 칼슘 추출물을 만들어 물 주듯이 배추에 주시면 됩니다. 또한 잘게 부순 달걀 껍데기는 배추에 큰 피해를 주는 달팽이류의 접근 및 활동을 물리적으로 막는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해충 방제 효과도 볼 수 있는데요. 껍데기에 남아있는 단백질 성분이 곰팡이의 서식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깨끗이 씻은 후 완전히 건조시켜 사용해야 하며, 달걀 껍데기를 뿌려주었을 때는 천천히 분해되어 흡수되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장기적인 사용으로 토양의 상태를 개선하고 작물의 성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사용할 경우 토양 피에이치를 지나치게 높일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톱밥 및 커피 찌꺼기입니다. 톱밥은 유기물로 토양 구조를 개선하며 토양과 혼합되면 보수력과 통기성을 높여 뿌리가 산소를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토양 내 수분 보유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톱밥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분해되며 유기물을 토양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지만 톱밥이 질소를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작물에게 질소 결핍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커피 찌꺼기는 질소가 풍부한 유기물로 토양 개량에 도움을 주며 작물의 성장을 돕고 달팽이와 같이 잎이나 작물 뿌리 부근에 발생하는 해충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 찌꺼기는 산성 성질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사용해야만 하며 발효되지 않은 커피 찌꺼기를 대량으로 사용하면 작물에게 생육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므로 퇴비로 충분히 발효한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 껍질입니다. 바나나의 껍질에는 칼륨, 인, 칼슘, 그리고 미량의 마그네슘, 철, 망간 같은 다양한 영양분을 포함하고 있어 작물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나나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 작은 조각으로 잘라낸 후 물 일 리터에 바나나 껍질을 몇 개 넣어준 뒤 우려내는 것인데요. 어느 정도 바나나 껍질이 우러나면 물을 걸러내고 작물에 물을 주듯이 주시면 됩니다. 우러내는 과정이 번거롭다면 직접 흙에 묻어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나나 껍질을 잘게 잘라 작물이 자라는 흙에 묻어주면 서서히 분해되어 장기적으로 양분을 공급하는 장점이 있으며 뿌리 발달과 세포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직접 바나나 껍질을 묻을 경우 잔류농약 성분이 없도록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시고, 너무 많은 양의 껍질을 묻게 되면 발효 과정에서 토양의 산소를 많이 소비하여 오히려 뿌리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텃밭을 운용하다 보면 작물에게 주는 비료나 살충제, 살균제 성분들이 모두 몸에 좋지 않은 농약 성분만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농약 성분이 아닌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져 사람에게 해롭지 않도록 만들어진 친환경 또는 유기농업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합성 농약의 사용이 꺼려지시거나 농약, 비료 구매 비용이 부담되신다면 환경까지 생각하고 다양한 효과도 볼 수 있는 천연비료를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연비료를 만드는 과정에서 부숙이 필요하거나 토양에 산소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 오투팜 같은 산소제를 천 배 희석해 같이 사용해주면 부숙에 필요한 시간도 단축되고 식물과 토양에 산소를 공급하여 고품질의 작물을 재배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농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초보 농부님들의 경우 용어도 어렵고 병충해에 대한 피해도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직접 농사를 짓다 보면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마트한농부에서는 스마트한농부 밴드를 운영하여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과 서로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며 공동구매를 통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가입하셔서 궁금한 점을 여쭈어 보시거나 이벤트를 참여해 받을 수 있는 혜택들도 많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마트한농부는 농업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스마트한농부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